집에 있는 몇 가지 재료로 간단하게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어 볼게요. 식빵 네 장을 준비합니다. 원래는 그냥 먹지만 이번에는 깔끔하게 만들려고 테두리를 잘랐어요. 식빵 네 장을 올려 두 장만 블루베리 잼을 발라줍니다. 설탕이 거의 안 들어간 당뇨 환자도 먹을 수 있는 잼이랍니다. 뚜껑이 될 두 장은 사과잼을 발라줬어요. 사과잼은 직접 만든 수제 사과잼이에요. 더 보기란에 링크 남길 테니 참고하세요. 짭조름하니 맛있는 캘리포니아 치즈 한 장씩 올려주고 샌드위치 햄을 올려줍니다. 슬라이스 치즈 한 장씩 또 올려주고 사과잼이 발라진 빵을 덮습니다. 두 손으로 깨도 되는 계란을 한 손으로 세 개를 깼어요. 부드럽게 빵을 굽기 위해 우유 세 티스푼을 넣고 설탕 한 스푼과 소금을 넣었어요. 그리곤 잘 풀어줍니다. 맛있어질 거예요. 팬에 버터를 바르고 빵의 앞뒷면을 골고루 적신 후 팬에 올려 빵을 구워줍니다. 이번 음식은 불이 꺼질랑 말랑하게 최대한 약불을 이용합니다. 빵의 앞뒷면을 노릇하게 구워줍니다. 옆면도 살짝 구워주고요. 여기에서 끝내려 했는데 계란물이 남아 계란말이처럼 만들어서 빵을 감싸줬어요. 이렇게 만드니 계란물이 일도 안 남고 다 사용하게 되더라고요. 샌드위치 속이 빠져나오지 않게 모양을 잘 잡아주는 점도 좋아요. 맛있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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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져라. 빵을 반쪽 자르고 플레이팅 도마에 올릴게요. 그래도 나름 지방, 탄수화물, 단백질이 골고루 들어간 음식이 완성됐네요. 맛있게 드세요.